조선시대 갑니다. 조선시대. 자, 머릿속으로 다시 타임머신을 타고 조선시대로 갑니다. 조선시대는 우리가 하나의 봐야 될 객관적인 대상이지 그게 전부는 아니에요. 방금 얘기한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하고 그런 것들을 잘 알기 위해서 조선시대는 사람의 생명을 어떻게 취급했지? 조선시대는 국가라는 존재가 뭐였지? 조선시대에 과연 인권이 있었나? 없었습니다. 조선시대는 누구밖에 없었어요? 왕과 양반밖에 없었어요. 왕보다는 오히려 양반입니다. 알겠죠? 사대부 양반이에요. 그 양반 위주 사회였다가 드디어 일반 국민들의 사회로 들어온 게 대한민국이에요. 1948년 8월 15일 정부가 수립된 이후고 그 이전에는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많이 좋아지고 있지만 제가 볼 때는 성에 차지 않아요. 왜 성에 차지 않느냐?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식을 봐보세요. 요 새끼가 말이야 좀만 공부하면 반드시 반에서 1등 할 놈인데 20등 하고 있어요. 복장 터져 안 터져요? 내 심정이 그래요. 우리나라가 우리 국민이 이 정도의 자유를 구가하고 이 정도의 권리를 향유하고 어쩌면 스웨덴이나 또는 그 노르웨이나 이 북유럽보다도 훨씬 더 뛰어난 그런 두뇌와 그런 역량과 문화적 잠재력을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취급받고 있다는 게 너무 성질납니다. 너무 성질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알려드리고 싶어요. 엄마들한테. 알겠어요? 세계사까지 막 갈 거예요. 알겠죠? 세계사에서 철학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막 마구마구 끌고 갈 거야. 따라올 테면 따라와. 알겠어요? 네, 갑니다. 다 했던 거니까 복습 삼아서 하겠어요. 1300, 그래요. 이렇게 해야지. 이게 되잖아, 이제 우리가 한 팀이 된 거예요. 다시요. 몇 년이라고? 1392년. 그럼 제가 이거 뭐라고 쓸지 알겠죠? 그래요. 1910년이라고 이렇게. 1392년. 가운데는 뭐라고 쓸까요?
1592년.
딴 놈들이 보면 이상하다고 그러겠죠. 저 어떻게 지금 뭐하고 있는 거야 이러겠죠. 역사 수업인데. 1592년. 그죠? 사람 누구? 태조 이성계. 여기는 임진왜란인데 왕으로 말하면 누구를 써야 될까요? 선조겠죠. 선조. 그리고 여기는 1910년 우리의 국권을 일본 놈들한테 강탈당했다. 이렇게 씁니다. 일제 식민시대의 시작이죠. 자, 이렇게 해서 조선, 우리가 이걸 뭐라고요? 조선 전기라고 불렀고, 요거를 뭐라고? 조선 후기라고 불렀다. 잡혀요, 감이?
네.
감이 잡혀요? 뭔 소린지 알아먹으면 됩니다.
남들한테 설명할 일 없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아듣기만 하면 돼요. 알았어요. 그쯤은 나도 알아요. 이 정도면 돼요. 더 많이 공부하려고 하지 마세요. 알겠어요? 더 많이 공부하고 싶은 사람은 해도 됩니다. 굳이 말리진 않겠어요. 탁사관이 다음 시간에는 강의를 한번 해볼래요? 탁사관 한번 일어서 보세요. 탁사관이 여러분들이 누군지 모르는데 한번 일어서 봐. 말도 안 들어줘. 일어서. 박수 좀 쳐주세요. 박수. 자기 옆에 누가 앉은지도 몰라.
이름이 탁상원이야? 아니 계속
제가 관직을 준 거예요. 사관이라고.
아우
네. 제가 관직을 주고 제가 유고시에는 나와서 강의도 하게 지금 소개하려고 하는데.
다음 주 강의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래.
<laughs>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하시면 강의해도 됩니다. 강의라는 게 뭐 별거 있나요? 그죠? 정리가 잘 돼 있어서 남들한테 정리를 해줄 수 있으면 그게 강의예요. 그죠? 알고는 있는데 정리가 안 된 사람은 그냥 알고 있는 거예요. 그냥 알고 있으세요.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조선 전기를 해주세요. 크게 하세요. 크게. 뭐? 근세라고 했었죠. 그래서 중세적인 의미와 근대적 의미가 오버랩된, 중첩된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다라고 했죠.
네.
여기는 뭐라고 했어요? 여기는 완전히 근대가 되진 않았지만 근대가 뱃속에 잉태돼 있었다라는 의미로 뭐라고? 근대 태동이라고 했다. 됐죠? 이렇게 우리는 조선 전기와 조선 후기를 봤어요. 다시 크게 나눠서 조선 전기를 조선 초기와 조선 중기로 나누려면 초기와 중기의 정점이 바로 누구예요? 성종이고, 이 성종 때 경국 대전이 완성 반포됐다고 그랬죠.
대전. 네.
그죠? 그래서 이 과정, 태조 이성계로부터 태조 이성계, 태종, 세종, 세조, 성종 때까지 오는 이 과정이 사실은 뭐라고요? 왕의 권한과 신권의 조화를 중시하는. 알겠어요? 그래서 이게 경국대전에 명시되어 있다고 그랬잖아요. 왕권과 신권은 조화. 처음에는 왕권이 약했다가 태조 때, 태종 때 왕권이 강했다가 다시 세종 때는 어때요?
네.
왕권과 신권의 조화를 꾀했다가 다시 세조 때 왕권이 또 강해졌다가, 야 그러지 마. 할아버지 세종 때 만든 게 제일 좋아. 그래서 왕권과 신권의 조화를 중시하는 유교적인 모범적인 유교정치를 구현했다고 그랬죠. 이게 바로 뭐예요? 경국대전에 나타난 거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뭐 이런 요즘에 뭐 이런 학설을 주장하는 사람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만 학설 따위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제 저도 많이 컸기 때문에 남들 학설 따위를 믿거나 하지 않아요. <laughs> 제가 더 중요하다고 봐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조선시대는 경국대전을 들여다보니까 경국대전이라는 국가 시스템이 참 괜찮더라. 알겠죠? 그 괜찮은 시스템이 있었기 때문에 임진왜란이라는 또는 병자호란이라는 여러 차례 국난을 겪고도 조선이 나라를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시스템이 좋았기 때문이다. 그 시스템을 만드는데 몇 년 걸렸다고요? 100년씩이나 걸렸어요. 아파트 짓는데 몇 년 걸리죠, 되게?
1년, 2년,
2, 3년이면 다 지어버리죠. 그러니까 몇 년 만에 부수죠?
30년.
30년 이상 되면 부숴야 되잖아요.
네.
그래, 안 그래? 외국의 성당, 이탈리아 무슨 성당인가 지금도 짓고 있죠? 수백 년 동안 짓고 있다고 그러죠? 그래, 안 그래요? 몰라요? 그러면 잘 부서지겠어요? 안 부서지겠어요? 안 부서지죠. 그러니까 짓는데 100년 걸렸으니까 이만큼 유지된 겁니다. 그만큼 어때요? 지을 때 뭘 생각, 지진이 나면 어떻게 될까? 혹시 바람이 많이 불면 어떻게 될까? 이런 것들을 생각해서 집을 짓지 않겠어요? 그런 것처럼 아마도 사람을 다스릴 때 세금을 이거 너무 많이 걷는 거 아니야? 왕보다 신하들한테 너무 권력을 많이 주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신하들이 기어 먹으면 왕은 어떻게 하지? 이런 것들 다 고려해서 법률을 만든 겁니다. 제도를 짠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조화와 균형과 견제의 원리 이런 것들이 잘 작동된 조선왕조라는 시스템이 있었기 때문에 500년이라는 견딤의 세월이 있었다라고 봐요. 그죠? 네. 그런 의미에서 되게 우리는 훌륭해요. 우리 민족은 되게 훌륭합니다. 제가 볼 때 말이에요. 다른 민족이나 다른 그 나라에 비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되게 현명하고 되게 머리도 좋고 똑똑합니다. 알겠죠? 그런 것들을 일제시대를 겪고 해방 이후 좌우 이념 대립이 생겨가지고 아주 그냥 나쁘게 돼버렸어요. 이걸 어떻게 지금 해결하냐, 이게 최대 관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못하면 누가 해야 돼요? 여러분 자녀들이 해야 돼요. 여러분 자녀들한테 그걸 할 수 있도록 역량을 배양해줘야 돼. 그래야 또 그 자녀들이 살 거 아니에요? 우리들은 잠깐 살다가 지나가는 유전자 숙주에 불과하다니까요. 너무 처량해지나요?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오래 살다 보니까 아, 결국은 인생이란 별거 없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 우리 후손들이라고 이렇게 좋은 의미로 역사를 이어가자 이렇게 말하지만 아주 그냥 과학적으로 생물학적으로 말하면 유전자가 지나갈 뿐입니다. 그리고 그 시대에 그 유전자를 담고 있는 숙주들이 그냥 바글바글 살고 있다 가고 이런 셈이에요. 근데 제가 보니까 우리의 DNA 안에, 역사적인 DNA 안에 참 좋은 것들이 많이 있더라. 그런 것들을 구가하고 향유하고 외국에 자랑할 만한 그런 능력이, 역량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그걸 못하고 있다는 점에서 아쉽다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선조 때 왜란이 터지고요. 왜란과 호란을 묶어서 우리가 양란이라고 하죠. 양란 이후 조선 후기를 쫙 지나갑니다. 조선 후기 가운데서도 17세기와 18세기가 있었고 19세기까지 잘랐어요. 그래서 19세기 무슨 정치? 세도 정치. 그 이후 우리가 근현대로 취급하고 다스리다. 이렇게 얘기했죠. 자, 이렇게 봤을 때 경국대전이 조선왕조 전체를 담는 큰 그릇이었는데, 이 조선왕조 전체를 담는 큰 그릇이었는데, 요걸 만들어낸 사람들을 우리가 뭐라고 그랬어요? 역사는 인간, 시간, 공간이라면 지금 이렇게 다룬 이 X축은 시간이죠.
네.
사람을 봅시다. 사람을. 이 시대를 지배했던, 그래서 경국대전을 만들었던, 조선을 세웠던 그들이 바로 누구예요?
인간.
완전 이렇게 정답을 <laughs> 누구예요? 더 축소해야 되겠죠. 누구예요? 해보세요.
정도전.
아니, 그렇게 구체적으로 말고 <laughs> 너무 노골적이에요. 사대부 더 좁혀서 사대부를 나눴을 때
신진사대부.
훈구지. 됐어요?
네.
안 했어요? 네, 훈구죠. 훈구 다음에 그 다음에 누가 등장한다고요? 사림이 지배합니다. 이들이 충돌했었죠?
네.
우리가 충돌을 이렇게 만화적으로 표현하면 훨씬 더 느낌이 팍 오죠? 그래서 이걸 뭐라고요? 사화라고 했다. 됐죠? 사화. 그리고 사림들이 쫙 지배합니다. 오케이? 됐어요? 되게 큰 걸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조선 전체 아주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밑그림을, 큰 밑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예요. 사림입니다, 사림. 훈구는 조선왕조를 세우고 경국대전을 통해서 조선이라는 나라의 그림을 완성시켜 나갔다면 사림들은 조선을 끌고 갔어요. 끌고 간 기관차 역할을 했어요. 그러면서 어때요? 그 안에서 변화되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 지네끼리 싸우고 충돌하고 지지고. 왜 싸워요, 사람들이 도대체? 왜 싸웁니까?
잘 살으려고.
그렇죠. 어떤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갈등이 생기겠죠. 그 갈등 때문에 싸웠어요. 근데 조선시대의 싸움의 주제는 지금처럼 돈 때문에 싸우지 않았어요. 변호사가 50억 받아 처먹고 말이죠. 그죠? 더 펫샵 사장인가 뭐 누구죠? 그 새끼 이름 잘 생각이 안 나? 정운호?
돈이면 모든 것들이 다 해결된다고 생각했죠? 그러니까 뭐 깜빵 몇 년, 1년인가? 8개월인가? 1년 얼마인가? 1년 6개월인가? 있는 것보다는 차라리 100억 주는 게 낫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이게 얼마나 무서운 세상입니까? 돈으로, 1년을 돈으로 맞바꾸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100억을 1년이라는 돈하고 맞바꾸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조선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조선시대 싸우는 싸움의 주제가 뭐냐? 의리였어요. 명분이었어요. 명분. 알겠죠? 그러니까 명분과 의리, 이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사대부들, 신진사대부들, 살인 양반들이 목숨보다 중요히 여기는 게 뭐였다고요? 돈이 아니라 명분과 의리였어요. 의리. 그래서 명분이란 뭘까요? 명분이란? 영아씨, 명분이 뭘까요? 은숙씨 인상 쓰지 말고. 명분이 뭘까요? <laughs> 인상 쓰면 내가 안 시킬 줄 아세요? 뭘까요? 은영님, 뭘까요? 명분이? 무지하게 쉬워요. 이름값 하는 게 명분이에요. 오케이? 이름값 하는 게 명분이에요. 엄마라는 이름에 걸맞는 행동을 하고 사세요? <laughs> 어? 엄마답게 사세요? 거보세요. 자식한테만 너 자식답게 공부해야지 이렇게 하지 말고 엄마답게 사는지 며느리답게 사는지 아내답게 사는지 이런 것들을 중시했어요. 조선시대는. 우리가 다 헌시작처럼 버린 겁니다. 지금은 버렸어요. 명분과 의리를. 근데 조선시대는 그것 때문에 임금은 임금다워야 돼. 신하는 신하다워야 돼. 영의정은 영의정다워야지. 군인은 군인다워야지. 노비는 노비에 걸맞는 행동을 해야지. 이게 뭐라고요? 명분. 그죠? 그것을 지켜나가는 것. 변치 않고 지키는 게 뭐예요? 의리였어요. 아내가 남편에 대한 정조를 지킨다? 정조가 의리잖아요. 남편에 대한 의리잖아요. 알겠어요? 내가 다른 남자를 사귀지 않고 너랑만 죽을 때까지 결혼 생활을 유지하겠다라고 하는 이 의리가 열녀입니다. 그것의 표상이 열녀예요. 자식으로서 어버이한테 효를 다한다. 그죠? 이것이 이 아들로서 아버지에 대한 의리를 지키는 게 뭐예요? 효자예요. 신하로서 임금한테 대한 의리를 다 지키는 게 뭐예요? 충신이에요. 그죠? 임금이 도망갔어요. 뭐예요? 임진강 건너서 어디까지? 의주까지 도망갔어요. 임금이 도망갔는데 어떻게 내가 시골에서 가만히 있어. 임금에 대한 의리를 지켜야 돼가지고 팔 걷어붙이고 창 들고 노비들 다 끌고 나온 게 뭐예요? 의병이에요. 이거 무엇에 대한 의리를 지키게 한 거예요? 신하로서 임금에 대한 의리를 지키게 한 거예요. 이렇게 신하는 신하답게, 임금 임금답게 이렇게 자기 이름값 하는 게 뭐라고요? 명분이었어요. 그 명분 때문에 싸웠습니다.
그래서 사림들은 이미 왜란 이전에 사림들이 나눠져서 뭘로 나눠졌다고? 동인과 서인으로 갈라지더라. 오케이? 알겠어요? 왜 갈라졌다고요? 싸우느라고 갈라졌어요. 그 싸움의 주된 내용이 뭐라고? 의리와 명분이었어요. 다시 이 동인과 서인 갈라지는 그 사연을 들어보니까 사림들이 왜 갈라졌나 들어보니까 뭐 때문에 갈라졌다? 학문이 뭐냐? 내가 배운 의리가 뭐냐? 내가 배운 사상의 내용이 뭐냐? 이렇게 학문 때문에 갈라졌죠. 됐어요? 그래서 동인들은 대개 이 학문이 성리학이죠, 성리학. 근데 성리학이란 뭐라고요? 제가 지난 시간에 한번 정리했는데 성리학은 인간의 본성과 우주의 이치에 관한 학문이죠. 그러니까 철학적 유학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성리학에서는 두 가지로 봅니다. 두 가지로 봅니다. 하나는 인간의 정신이 중요하다, 이치가 중요하다 해서 주리론이에요. 아니야. 이치가 뭐 밥 먹여주냐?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진짜 현실적으로 먹고 사는 문제야. 물질이야, 물질. 배고픔이 더 중요해. 이 배고픈 일자리 문제를 해결해야 돼. 이게 바로 뭐냐? 기야, 기. 알겠죠? 기. 이거 뭐라고요? 주기론 그래요. 그래서 성리학을 함께 공부한 사림들이지만 그 성리학의 이치를 중요할 것인지 현실적인 물질 문제를 중요할 것인지 이걸 놓고 갈라섰어요. 그래서 이게 누구라고요? 주리론이고 이건 누구라고요? 주기론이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조선시대 대성리학자, 조선시대 성리학자 하면 대표 선수가 누구예요? 5,000원짜리가 누구예요? <laughs> 돈 꺼내보세요, 빨리. 5,000원이 누구예요? 율곡이에요. 1,000원이 누구예요? 이황이에요. 그죠? 누가 더 셀까요, 그러니까?
5,000원.
<laughs> 날 실망시키잖아. 내가 원하는 대답을 딱딱 해주고 있어. 그죠? 이이가 영향력을 더 많이 미쳤어요. 이황은 학문은 심오하고 깊어서 일본한테 영향을 줬습니다. 일본 놈들은 일본 성리학의 개조가 되게 이황이에요. 일본에서는 이황을 다 알아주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황보다는 훨씬 더 율곡 이이가 심해요. 인간적이잖아요. 되게 인간적이에요. 선조 임금이 부르면 가서 한참 일하다가 전화 싫어요 하고 도망가버립니다. 갔다 또 와서 또 일하고 또 빠지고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이렇게 하면서 현명한 정치를 많이 했어요. 이게 누구예요? 율곡 이예요. 몇 원짜리라고? 5,000원짜리. 엄마는 몇 원짜리? 5만 원. 엄마가 이대예요, 이대잖아요. 엄마가 이대인 겁니다. 율곡을 낳은 사람이 신사임당인데. 알겠죠? 둘이 합치면 5만 5천 원인데 세종대왕보다 더 높잖아요.
우리나라 엄청난 거예요, 이거. 전 세계적으로 보세요. 남성보다 여성 화폐 가치가 더 크게 나온 게 별로 없어요. 영국 빼고 영국 엘리자베스 여왕이 있으니까 거기는 어쩔 수 없지만 전부 다 뭐 칼로스 대제라든지 또는 뭐 그 아주 남성 위주의 화폐를 만드는데 우리나라는 엄마가 짱이야. 그냥 5만 원짜리. 세종대왕 더 좋아. 5만 원이 훨씬 낫죠? 어쨌든 이게 누구라고요? 이게 이황. 주기론이 누구라고? 율곡 이입니다. 또 하나는 뭐냐? 지역적인, 그죠? 지역과 관련. 왜냐하면 학문의 세력 기반이 지역별로, 그러니까 영남지방하고 어디예요? 기호지방이죠. 기호. 그래서 영남지방과 기호지방 지역별로 갈라졌다. 그래서 이황은 경상도 예안이죠. 이게 영남학파입니다. 영남학파. 율곡 이는 뭐예요? 기호학파예요. 기호학파. 이렇게 지연에 의해서 갈라지기도, 학연과 지연에 의해서 갈라지기도 하더라. 아까 갈등이 있다고 그랬죠? 특히 정치적인 문제 때문에 갈라져요. 그 이전에 쓰던 훈구 세력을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훈구 세력을 강경하게 없앨 것이냐, 봐줄 것이냐. 알겠어요? 그래서 기성 훈구 세력에 대한 정치적 입장 이거 가지고, 예, 서인은 온건파, 동인은 강경파, 이렇게 정치적 입장 때문에. 또 하나는 정치적으로, 예, 관직의 인사권을 갖고 있었던 이조, 그래요. 전랑직을 서로 차지하려고 싸웁니다. 이것 때문에 정치적 갈등이죠. 그래야 자기 학문을 공부한 자기 파당을 많이 정치 요직에 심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학연, 지연 또는 정치적 입장 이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갈라져서 동인, 서인이 갈라지게 되더라. 아시겠죠? 동인, 서인 갈라졌어요. 자, 여러분 동인, 서인이 여기서 그치지 않고 나중에 쭉 가면은 동인은 다시 남인, 북인으로 갈라집니다. 이게 선조 이전이에요. 주의해야 됩니다. 이게 지금 그림이 좀 잘못됐는데 이걸 이쪽으로 좀 끌어오겠어요. 왜란 이전에 벌써 남인과 북인으로 갈라지더라. 남인, 북인이 갈라지는 이유는, 아까 뭐라고 그랬죠? 주로 뭐라고 그랬어요? 의리나 명분 때문에 그랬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자기네들끼리 의리가 중요해요. 우리 서인, 우리 남인 이렇게 파당을 이뤘으니까요. 그래서 자, 이 당시에 정여립 반란 사건이 일어났어요. 정여립 반란 사건이 일어났었는데 이 정여립 반란 사건을 다루던 사람이 누구냐면 송강 정철이에요. 그래서 이 송강 정철이 정여립을 아주 혹독하게 다뤘는데 이 정여립이 동인이었거든요. 근데 그 동인들이 정여립 모반 사건 때문에 굉장히 큰 피해를 입었어요. 정여립 모반 사건이 뭐냐면 지금 전라도 그 김제 부안 이쪽에서 정여립이가 대동계라는 계를 만들어가지고 그 군대를 키웠습니다. 그 당시에 왜 전라북도에서 정여립이가 군대를 키웠냐면 왜구들이 고려 말부터 하도 많이 쳐들어왔거든요. 공민왕 때부터. 그죠? 그래서 왜구들을 국가가 지켜주지 않으니까 자기들끼리 지키려고 자경단을 만든 셈이에요. 알겠어요? 민간 경찰을 만든 셈이야. 그래가지고 이제 훈련시켰는데 그게 야, 저 새끼가 말이야 수상한 짓을 하고 있어. 군대를 키우고 있는데 아마도 제가 임금에 대해서 모반을 꾸미고 있는지도 몰라. 이렇게 뒤집어 씌워가지고 서인이 누구를 탄압하는데 동인을 탄압하는데 정여립 반란 사건을 일으켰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그 정여립 반란 사건을 재판하고 취재하고 주로 검사 노릇 했었죠. 정철이. 그 유명한 여러분이 아는 그 가사문학의 상춘곡, 삼인곡 이거 전부 다 누구 거예요? 송강 정철인데 정철이 지금 그 짓을 했어요. 근데 정철의 그것 때문에 누가요? 동인들이 피해를 많이 입었는데 나중에 무슨 문제가 생겼냐면 선조 임금이 광해군을 세자로 옹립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근데 광해군을 세자로 옹립하자고 주장한 사람이 송강 정철이에요. 이게 바로 유명한 건저의 사건이죠. 세자 저하를 빨리, 건자가 세울 건자입니다. 저자가 저하할 때 세자를 임금을 전하라고 세자를 저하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건저위라고 그래요. 알겠어요? 세자를 세우는 문제 이걸 뭐라고? 건저위라고 그래요. 근데 이것을 주장하다가 송강 정철이 이제 탄핵을 당했어요. 저 새끼가 말이죠. 세자를, 왕세자를 광해군으로 빨리 세우려고 한 것은 선조 임금을 자르고 세자를 키워서 자기네들이 득세하려고 합니다. 누가요? 동인들이. 누구를 치는데? 서인을 치는데 이용해 먹었어요. 그래서 그 서인들을 강하게 칠 것이냐 살살 칠 것이냐 이런 문제를 놓고 남인과 북인으로 갈렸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정여립, 정철 이런 문제로 남인, 북인이 갈라지게 되더라. 남인, 북인이. 이 남인들은 대개 퇴계 이황 선생의 정통주리론을 이어받은 사람이고 북인들은 유명한 남명 조식의 제자들이 많아요. 알겠어요? 조식의 제자들. 특히 조식의 제자들인데 이 사람들이 나중에 그 다음 임금인 누구 때? 광해군 때 광해군을 옹립시키는데 도움을 주고, 특히 광해군 때 임진왜란 중에 17살짜리 광해군이 임진왜란을 주도하니까, 전쟁을 주도하니까 그 임금, 그 왕세자를 도와야 된다고 가서 의병을 주로 일으킨 사람이 누구예요? 북인들이에요. 그래서 유명한 곽재우 장군이랄지 또는 정문부랄지 이런 분들이 전부 다 북인 출신입니다. 알겠죠? 중립외교 했던 사람들이 누구라고요? 북인이에요. 이렇게 자, 여기까지 정리하겠어요. 벌써 선조 때 동서 남북이 다 갈라졌어요. 어떻게 갈라졌어요? 이런 입장 차이 때문에 서로 뭉치는 거죠. 사림들이 서로 갈라지고 뭉쳐서 끼리끼리 노는 이 끼리끼리를 뭐라고 그래요? 벗붕자, 당파, 타당 당자를 써서 뭐라고요? 붕당정치라는 개념. 붕당정치는 사림이 서로 패거리를 이루어하는 정치를 뭐라고요? 붕당정치라고 한다. 그 전에 기존 세력인 훈구 세력과 새로 정치에 등장한 사림 간의 갈등을 뭐라고? 사화라고 한다. 아시겠죠? 사화. 그래서 좀 쉬었다가 나머지 뒤를 또 정리하겠습니다.